안녕하세요, 동일트럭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차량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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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태 좋은 현대 정품 윙바디 차량입니다. 차량 연식은 2018년식 차량입니다. 280마력이며 차량 매입 후 정비, 점검 모두 진행이 완료가 된 차량입니다. 앞 타이어는 90% 정도 남아있으며 윙 실내경은 이제 8m 10입니다. 제가 윙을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 자, 윙을 올릴 때도 아주 부드럽게 잘 작동이 됩니다. 자, 윙 실린더에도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윙의 제일 중요한 부분은 윙 실내입니다. 비가 새나 안 새나 잘 확인을 하셔야 되며 이 차량은 이 새는 곳은 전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윙을 닫아 보겠습니다. 또 중요한 부분은 하부인데, 하부를 보시면은 갈비살이나 보조 프레임, 파손된 부위는 전혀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뒷타이어, 축 타이어 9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평범한 진행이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자, 윙 실내를 보시면은 사용한 흔적은 있지만은 큰 파손이나 긁힘은 없습니다. 반대편 윙에는 위에가 데미지가 좀 있습니다. 데미지가 있다고 해서 비가 새거나 이제 사용하는데 문제가 되는 것은 전혀 없습니다. 뒤 타이어는 90% 정도 남아 있으며 반대편 하부도 보시면은 긁힘이나 파손된 부위는 전혀 없습니다. 제가 차량 매입 후 정비 점검을 했기 때문에 당장 운행을 하셔도 문제가 없는 차량입니다. 제가 실내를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실내 모습입니다. 당연히 실내 클리닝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장거리 운행한 차량에서 평판 시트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제가 시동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키로수는 약 66만 킬로 정도 운행을 했습니다. 2018년식에 66만 킬로면은 적당하게 운행이 되지 않나 생각이 들며, 차량은 무시동 히터, 후방 카메라까지 달려 있습니다. 룸미러에 달려 있으며 엔진, 미션 이제 모두 점검을 했지만은 정말 부드럽고 기어도 변속도 부드럽게 잘 됩니다. 에어컨, 히터, 실내 기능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니 이 차량이 궁금하시거나 문의 주신 사항이 있으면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